튼튼한 척추는 바른 체형에서 시작합니다. 척추는 건강의 기본 틀이 됩니다. 체형이 바르지 못한 것은 대부분 뼈가 휜 게 아니라 척추와 골반 그리고 턱관절 등의 정렬이 문제인 경우가 많아요. 체형 교정을 하면 무엇이 좋아지나요? 휜다리 교정, 키성장, hip up, 뱃살 감소, 척추 측만 등 허리 통증, 임산부 요통, 무릎 통증, 자연분만 유도, 성기능 증진, 요실금, 변실금 등이 좋아져요. 척추구조의 입체적 균형이 중요합니다. 바른 체형은 척추구조를 튼튼하게 합니다. 튼튼한 척추구조는 신체 기능을 향상시킵니다. 근골격계 질환 추나요법은 건강보험에 적용됩니다.